1. 다음 중 감지거리가 가장 짧은 공압 비접촉식 센서는 1. 배압감지기. 2. 다음에 표기한 기호가 의미하는 전기회로용 기기의 명칭은 1. 코일. 3. 다음은 일정 용량형 유압모터의 기호이다. 어떤 형에 해당되는가? 1. 한 방향 흐름. 4. 유관의 안지름을 2.5cm, 유속을 10cm 매초로 하면 최대 유량은 약 몇 cm3s인가? 1. 49. 5. Accumulator 회로에서 accumulator의 역할이 아닌 것은 2. 회로 내의 압력을 감압한다. 6. 유압에 의해 동력을 전달하고자 한다. 공압장치에 비해 유압장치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온도에 의한 영향을 많이 받는다. 7. 파스칼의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정지해 있는 유체에 힘을 가하면 단면적이 적은 곳은 속도가 느리게 전달된다. 8. 방향 전환 밸브에서 공기의 통로를 개폐하는 밸브의 형식과 거리가 먼 것은 2. 포트식. 9. 포핏 밸브의 장점이 아닌 것은 2. 작은 힘으로 작동된다. 10. 실린더 입구에 분기회로의 유량 제어 밸브를 설치하여 실린더 입구 측에 불필요한 압류를 배출시켜 작동 효율을 증진시킨 속도 제어 회로는 4. Bleed off 회로. 11. 공압 드레인 방출 방법 중 드레인의 양에 관계없이 압력 변화를 이용하여 드레인을 배출하는 것은 2. 차압식. 12. 비압축성 유체의 정상 흐름에 대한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항이 나타내는 에너지의 종류는 무엇인가? 1. 속도 에너지. 13. 기어 펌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구조상 일반적으로 가변 용량형이다. 14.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압축기로 사용 압력 범위는 10에서 100kgfcm2 정도이며 냉각 방식에 따라 공냉식과 수랭식으로 분류되는 압축기는 4. 왕복 피스톤 압축기. 15. 다음의 기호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4. 실린더의 속도를 조절한다. 16. 고압 시퀀스 회로의 신호 중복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한 개의 실린더를 제어하는 마스터 밸브에 동시에 세트와 리셋 신호가 존재하는 것을 말한다. 17. 펌프의 용적 효율 94%, 압력 효율 95%, 펌프의 전효율이 85%라면 펌프의 기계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4. 95. 18. 유압 동력을 직선 왕복 운동으로 변화하는 기구는 3. 유압 실린더. 19. 피스톤 로드가 양쪽에 있는 실린더는 2. 양 로드 실린더. 20. 유압기기에서 포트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관로와 접촉하는 전화 밸브의 접촉구의 수이다. 21. 과도적으로 상승한 압력의 최대값을 무엇이라 하는가? 4. 서지압. 22. 유압작동유의 점도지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점도지수가 크면 유압장치의 효율을 증대시킨다. 23. 다음 중 에너지 변환 효율이 가장 좋은 것은 3. 전기. 24. 다음 중 두 개의 입력 신호 중에서 높은 압력만을 출력하는 OR 밸브는 2. 셔틀 밸브. 25. 면적 2m2의 평면상에 1kgfcm2의 압력이 균등히 작용할 때 평면에 작용하는 힘은 얼마인가? 4. 20톤. 26. 송출 압력이 200kgfcm2이며 100L민의 송출량을 갖는 radial plunger 펌프의 소요 동력은 약 몇 PS인가? 3. 49.38.
27. 다음은 어떤 회로의 진리값을 나타낸 표이다. 이 회로에 해당 논리 제어 회로는 2. AND 회로. 28. 유량 제어 밸브에 해당하는 것은 1. 교축 밸브. 29. 다음 중 액추에이터의 가속 시 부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정지마찰 부하. 30. 공압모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전동기에 비해 시동과 정지 시 쇼크가 발생한다. 31. 유도 전동기의 슬립을 나타내는 식은 1. 동기속도 회전자속도 동기속도. 32. 다음과 같은 측정 회로에서 전류계는 20.1A를 전압계는 200V를 지시하였다. 저항 RX의 값은 얼마인가? 3. 10옴. 33. 전자계전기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 푸시버튼 스위치. 34. 정격전압이 100V, 소비전력이 2kW인 전열기구에 몇 A의 전류가 흐르는가? 2. 20. 35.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2. 전열기는 전류의 발열작용을 이용한 것이다. 36. 측정 단위 중 1kW는 몇 W인가? 3. 1000. 37. 어떤 부하의 저항 성분이 8옴, 유도 리액턴스 성분 12옴, 용량 리액턴스 성분 12옴이다. 이 회로의 120V 전압 공급 시 피상 전력 VA는 얼마인가? 3. 1800. 38. SCR 설명 중 틀린 것은 1. SCR은 교류가 출력된다. 39. 대칭 3상 교류에서 각 상의 위상차는 3. 120도. 40. 전기적인 접점기구의 직병렬로 미리 정해진 순서에 따라 단계적으로 기기가 조작되는 논리 판단 제어는 4. 시퀀스 제어. 41. 직류 발전기의 단자 전압을 조정할 때 어느 것을 조절하는가? 1. 계자 저항기. 42. 교류 전압의 크기와 위상을 측정할 때 사용되는 계기는 3. 교류 전위차계. 43. 불대수의 기본적인 논리식이 잘못된 것은 4. AB 플러스 A는 B. 44. RC 직렬회로에서 임피던스가 5옴, 저항 4옴일 때 용량 리액턴스 옴은 3, 3. 45. 여러 개의 입력 중에서 가장 먼저 신호가 입력되는 경우 다른 신호에 우선하여 그 회로가 동작되도록 하는 회로는 3. 선입력 우선 회로. 46. 다음과 같은 용접 도시 기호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1. 겹침 접합부. 47. 모따기의 각도가 45도일 때 치수 수치 앞에 넣는 모따기 기호는 2. C. 48. 다음의 입체도를 제3각법으로 나타낼 때 정면도로 올바른 것은 2. 49. 리벳의 호칭이 KSB 1100이 둥근 머리 리벳 18 곱하기 40 SV 330로 표시된 경우 숫자 40의 의미는 3. 리벳의 길이. 50. 도면의 척도란에 51로 표시되었을 때 의미로 올바른 설명은 4. 배척으로 도면의 형상 크기는 실물의 5배이다. 51. 다음 중 선의 굵기가 가는 실선이 아닌 것은 4. 외형선. 52. 패킹 얇은 판 형광등과 같이 절단면의 두께가 얇은 경우 실제 치수와 관계없이 단면을 특정선으로 표시할 수 있다. 이 선은 무엇인가? 3. 아주 굵은 실선.
53. 회전축의 회전 방향이 양쪽 방향인 경우 두 쌍의 접선키를 설치할 때 접선키의 중심각은 4. 120도. 54. 축이나 구멍에 설치한 부품이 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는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며 가공과 설치가 쉬워 소형 정밀기기나 전자기기에 많이 사용되는 기계요소는 3. 멈춤링. 55. 나사의 풀림 방지법이 아닌 것은 4. 사각 너트에 의한 방법. 56. 비틀림 모멘트 440nm, 회전수 300 rev민인 전동축의 전달 동력 KW는 2. 13.8. 57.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안전율은 어느 것인가? 3. 기준 강도 허용 응력. 58. 미끄럼 베어링의 윤활 방법이 아닌 것은 4. 그리스 급유법. 59. 기어에서 이의 간섭 방지 대책으로 틀린 것은 2. 이의 높이를 높인다. 60. 결합용 기계요소인 와셔를 사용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2. 볼트 길이가 길어 체결 여유가 많을 때.